나와. 초콜릿이나 더 초콜릿.
아,
<laughs> 네, 뭐 비싼 건데요.
이번에 삼만 원 하는데.
아우, 됐다 그래. 오천 원짜리요. 먹는 거요. 자, 봅시다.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여러분, 이제 giving up 이게 뭐냐면, 이 유명한 그, 저거야. 영화 대사입니다. 이게 내 사전에 포기는 없다. 들어봤어? 네, 내 사전에 포기는 없다 뜻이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thank you는 뭐 알고 있죠? Thank A for B. 그래서 A에게 B 때문에, 그래서 for는 때문에. 그래서 A에게 B 때문에 감사하다. 그래서 it은 뭐다? 가주어입니다. to부터 여기까지가 진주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집에 다시 오니 좋습니다. 이거 돌아가면서 한다 그러지 않았어? 네. 자, 저는 얘를 끊어. 이렇게. 그래서 이제 to부정사가 not A but B로 연결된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 A가 아니라 B다 라는 뜻입니다. 당신, 저는 오늘 당신을 방문합니다. 뭐가 아니라 뭔가 이제 perform, 네, 공연하다. 네. 공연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as가 이제 뒤에 전치사로 썼으면 명사가 이제 오면서 뭐뭐로서란 뜻이다. 음악가로서 나의 인생에 대해서 당신에게 이야기하려고 방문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not A but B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해서 연결됐죠? 작년에 이런 전치사구를 가로치죠. 이십 년에 어떤 열심히 노력한 끝에 저는 마침내 사이 동사 어, 저의 첫 번째 레코드 회사 계약서를 계약서에 사인했습니다. Contract. 그렇죠? 계약, 계약서.
그다음에 여러분 tell은 tell과 어 tell이 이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갖고 오는 사형식이죠. 그래서 I 주어, like to tell 동사, you 간접 목적어, hopeful story 직접 목적어. 그래서 저는 당신에게 이런 희망찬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give가 이제 또 동사 두 번째 들어왔죠. 그다음에 some insights. 내가 음, 그냥 전체로 목적어 두 번째로 볼게요. 지금 얘는 사형식이고요. 뒤에 거는 그냥 삼형식으로 보세요. 네, give도 물론 사형식인데 무슨 무슨 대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네, 그 어떤 나의 생각을 그 뭔가 근면에 hard work 근면에 집어넣었다는 얘기를 할 뿐이고 삼형식이란 구조로 들어가 보셔야 돼요. 다시 나는 뭐 너에게 희망찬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고, 그래서 이 that이 뭐야? 여기에 목적어로 들어온 거죠. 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put in은 이제 그 투여하다, 네, 집어넣다, 가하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투여한, 내가 집어넣은 노력이죠, 노력. 그래서 into는 이제 뭐 뭐뭐에 대한으로 보세요. 그래서 노, 노력에 대한, 그러니까 제가 투여한, 제가 쏟은, 쏟다, 투여하다. 내가 투여한, 내가 쏟은 노력에 대한 어떤 통찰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 일이랑 완전 또 다른 내용이죠. 어, 여기서부터 해봐. 김민희 해봐. 그렇지. 어. 응. 어, 그치. 응, 맞아. 내 뒤에 피카소의 그림인 The Old Guitarist라는 그림을 보세요. 응. 그치, 이제 look at이 이렇게 동사로 나왔고, 뒤가 이제 목적어죠. 뭐뭐를 보세요. 그 다음 거, 좋아.
응. 그렇지. 응, 응. 그렇지. 아, 잘했어요. 응. 그래서 뭐 어, 어, 별거 없죠. 여기는 사형식으로 쓴 건 맞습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일, 직접 목적어 이 이렇게 나지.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는 네, 클래식 기타리스트였고 나의 열세 번째 생일 때 이 사진과 그리고 기타를 주셨어요. 그 다음에 die. 어, 죽다입니다. 죽다. 어, 그러니까 그 할, 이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응, 응, 그렇지. 어, 자, 다시 상기, 생각나게 하는 것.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reminder는 그게 뭐 꼭 사람일 수도 있고 사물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네. 그것을 hung. 뭐야? 어, 걸었다. 그렇지. 잘했어. 여러분 이제 hang이 hang, hung, hung 하면은 얘가 이제 걸다 뜻이고 우리가 hang, hanged, hanged 하면은 교수형에 처하다 뜻입니다. 다른 거예요.
걸어 그러면 저기서 걸어둔 거죠?
얘가 걸다, 걸다. 어, 걸었다.
차에 걸어둔 거죠?
네, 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당, 동사가 나와서 헷갈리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얘는 교수형에 처하다. 다른 겁니다. 우리가 hangman 했을 때 hang이, 그죠? 응. Hang이라는 단어가 걸다. 그죠? 뭐. 그다음 여러분 hang up이라는 또 동사가요. 이건 나중에 또 다 할 거야. 네. 전화를 끊다라는 뜻도 있어. 전화를 끊다. 혹은 이제 걸다. 그래서 hang up the phone 하면 전화 끊어. 이런 뜻이야. 그래서 나는 그것을 그게 그 음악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생각나게 하는 물건으로서 내 방에 걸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또 잘했어. 재원이 해봐.
현금
음. 그렇지. 나왔다. 어, 잘했어. 민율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응. 뭐뭐 할 운명이다라고 보세요. 어이, 수고했어요. 응, 나는 학교 축제에서 인기가 많았고, 내가 이제 음악가가 될 운명이라고 나는 생각했었다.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응. 또, 동호. 어, 요건 쌤이 할게요. We're far from, 여러분. 뭐뭐와 거리가 멀다. 그냥 not이야, not. Not far from은 not이야. 하지만 상황이 쉽지 않았다. 네, 쉬운 거랑 거리가 멀었다. 그냥 not으로 보세요. Far from, 네, 뭐뭐가 아닌. 그 뒤에 거 해봐. 어휴. 응.
대학에서
응.
class
어.
나는
응.
classmate 경쟁을
어. 반 친구. 학급 친구.
학교 친구와 경쟁을 나보다 확실히 능력이 있는
그렇지. 그렇지. 맞아. 어.
학교 친구와 경쟁을.
그렇지. 잘했어요. 여러분 이제 시험에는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Was 얘를 막 do로 바꿔놓는 거지. 여기 앞에 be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비교급도 병렬이다. 우리 정규 시간에 했어. 기억나? 비교급 병렬인 거? 어. 그래서 이런 거 막 do로 바꿔놓잖아. 그래서 나보다 훨씬 더 확실히 능력 있는 학급 친구라 난 대학 때부터 경쟁을 해야 했다. 잘했어요.
친구들과인 것.
내 친구들과. 응. 그다음 누나. 그렇지. 그렇지. 어. 부족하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했어. 내가 얼마나 많은 그 콘서트에 가서 결국 이제 어, 그 부족한 거지. 그러니까 자격이 미달됐다는 거야. 부족해서 어 얼만큼나 부족해서 떨어졌는지, 그러니까 결국 부족해서 자격이 미달됐는지를 나는 기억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나갔고 너무 많이 떨어졌다는 거야. 너무 그 많이 대회에 참가도 했지만 너무 거기 가서 또 부족해서 미달된 게 기억조차 안 난다. 그래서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 어순을 보라 했죠. 그래서 how, 뭐 many, 얘가 이제 음, 통째로 이제 to에 뒤에 있던 어떤 목적어가 앞으로 간 거죠. 또 이 옆에 거. 음, 혜빈이 해봐. 어. 잠깐만, 이거 내가 할게요. 이거 내가 할게. No matter how 체크. 여러분, no matter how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양보절이라고 하고요. 얘를 이제 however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뭐뭐라도란 뜻이에요. 아무리 뭐뭐라도. 그래서 hard는 열심히 뜻입니다. 아무리 내가 열심히 노력했을지라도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계속 나는 실패했었다. 그래서 hard는 열심히. 그 뒤에 거 해봐. 응. 어. 그죠? 요거, 요거, 네. 봐봐. 이렇게 한번 끊을게, 이렇게 끊을게. 그럼 it seemed like 뒤에, 어, 완벽한 문장이 나오기도 하고, 얘는 it의 일종의 비인칭 중에 해석 안 해요. 해석 안 하고, 뒤에처럼 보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뒷문장처럼 보인다. 그러면 얘를 묶어봐. 얘가 every disappointment가 주어, 그다음 made가 동사, me가 목적어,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목적격 보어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뒤에 문장처럼 보인다. 이렇게 돼. 그래서 every disappointment가 뭐 실망이죠. 그래서 이제 매번 어, 그 대회에 참가했고 뭐 계속 실망을 많이 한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실망이 그래서 뭐뭐 하게 만들었다. 이제 사역동사겠죠. 사역동사. 나로 하여금 점점 더 more and more 점점 더 점점 더 어, 희망을 잃게 어, 만드는 것처럼 보였다. 그래서 이 seemed like를 뒤에다 갖다 붙여. 뭐처럼 보였다. 다시 모든 실망이 나로 하여금 점점 더 많은 희망을 잃게 하는 것처럼 보였다. 연결돼? 응, 응. 또 그냥 마지막 거 해봐. 응. 여기 혜빈이 아직 안 끝났어. 어, 난 포기하고 싶었다. 어. 어, 우리 가서 서윤이까지 가려면 하나 더 할까요? 서윤이까지만 하고 끝낼게. 음, 여기까지 해봐. 서윤이 해봐. 어, 어, 어.
어, 어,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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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게 이제 나중에 문법 할 때 할게요. 여러분, 이제 이 복합관계사인데요. 얘는 명사절입니다. 아까선 부사절이고요. 네, 얘는 이제 뭐뭐 할 때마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그를, 그들을 위해서 노래를 해달라고 부탁할 때마다 아, 였다. 그러니까 뭐 그럴 때마다 뭔가 재밌는 일이 생겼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는 어, 뭐 행복하게 그렇게 해줬다. 뜻이. 나는 그렇게 할 때마다 어, 나는 행복했다 뜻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얘를 통째로 이렇게 묶어서 묶어. 그래서 뭐 그들이 나한테 그 노래를 부탁할 때마다 난 행복했다 그 말이죠. 잘했어요. 끊어. 여기까지. 일단 십 분 쉬시고.